안녕하십니까. 소비자의 눈높이에서 현장을 살펴보고 있는 송서울티비입니다. 올해가 이제 이천이십 년 벌써 이제 설이 가까워졌죠. 그래서 오늘은 설 전에 보통 이제 산소에 많이 성묘하러 가시는데, 오늘은 분당 시내에 네, 위치한 예, 분당 봉안당 홈이라는 신개념 실내 봉안당 요거 방문해서 요 안내 자료를 가볍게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천하명당, 예로부터 뭐 다 누구나 다 이런 천하명당을 찾게 되는데, 여기 이제 첫 페이지에 이렇게 영장산 아래 이렇게 천하명당에 대한 설계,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이번 자료는 영장산 이렇게 부연 설명이 분당 봉안당 홈의 입지는 풍수지리상 최고 명당을 고집하는 뭐 창립자의 안목과 정신으로 이렇게 나와 있으며, 주산인 영장산 아래 금계가 알을 품은 금계포란형 입지에 자리를 잡았다. 대한풍수지리학회 이사장 강환웅 이렇게 나와 있고요. 다음 자료를 보실까요? 여기가 바로 이제 영장산이 되겠네요. 가운데가. 그래서 이렇게 닭이 알을 품는 요 가운데 요 위치에 음, 실내 봉안당이 새로 설립이 됐다. 이제 그 산 이렇게 그 뒤쪽으로다가 이렇게 펼쳐진 곳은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남서울 공원묘원으로 여기 설립되어 운영하고 있는 분당 메모리얼 파크가 되겠습니다. 한 사십팔 년간 오래 운영을 하다 보니 한 삼십만 평, 만 평 가까운 분당 메모리얼 파크가 이미 만장이 되었고, 따라서 이제 입구에 이렇게 새롭게 실내 봉안당을 설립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이번 자료는 이천십칠 년 시월 이십육일에 완공이 되어서 고귀한 분들이 안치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거 이제 야간에 찍은 사진 같고요. 요거 이제 자료 사진을 보시면 타워층에서 일, 이, 삼, 사 층 내부 구조가 나와 있고요. 이번 자료 사진은 garden floor plan 그래서 오래된 유럽의 작은 마을을 그대로 옮겨 놓은 듯 이런 식으로다가 안내 설명이 나와 있고요. 어, 이번 자료는 타워층 일 층에서 사 층 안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삼백육십 도 서라운드 채광으로 더욱 밝은 타워층이다. 전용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여 프라이버시를 최대한 유지하고 사계절 내내 밝은 햇살이 들어오는 최고의 명당이다 하면서, 어, 실제 안치실의 모습이 사진으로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영국 왕실의 서재 방식을 이렇게, 어, 적용을 했다고 하는 국내에서 처음 선보이는 항아리 없는 납골당 책자형 봉안당이 되겠습니다. 이제 다음 자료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안치실인데 책만 쭉 이렇게 꼽혀져 있죠. 아마 지금은 초기에 촬영된 사진으로 보이고요. 이렇게 영국 왕실 서재 방식으로 국내 최초 신개념 납골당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자료 사진은 요거 이제 카페테리아가 이렇게 실제로 운영하고 있어서 가족분들끼리 오셔서 이렇게 담소를 나누시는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되고, 이번 자료 사진은 유골함과 유품함, 즉 혼북에 대한 설명이고요. 혼북은 고인이 평생 애장했던 추억과 기록을 담는다. 최고급 수입 천연 가죽을 한 겹 한 겹 입히고 나사못 하나에도 정성을 들이며 모든 공정은 장인의 꼼꼼한 손끝에서 완성되어 우아함과 고급스러운 모든 것을 갖추었다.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이게 굉장히 기존 시설과 차이점이 덩그러니 유골 항아리에 유골만 모시고 끝나는 게 아니고 생전의 애장품을 같이 보관할 수 있는 유품함이 따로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골함, 유품함 이렇게 두 권이 한 세트로 되어 있다. 이번 자료 사진을 보시면은 여기 이제 혼북에 대해서 생전에 애지중지했던 손때 묻은 시계, 반지, 이런 안경 같은 것들이 이렇게 보석함처럼 된 고급 천연 가죽으로 만든 혼북에 이렇게 모셔져 있음을 볼 수 있고요. 이번 자료 사진은 고유 열쇠를 이용하여야만 이렇게, 어, 꺼내볼 수 있어서 보안에 신경을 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번 사진은 이렇게 가족분들이 이렇게 추모 오셔서, 어, 소파에서 편안하게 네, 고인을 추억하고 있는 네, 모습이군요. 어, 이번에는 이제 부연 설명이 잠깐 들어가 있는데, 분당 봉안당 홈은 그분을 그리워하는 분들의 공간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번 자료 사진은 이제 혼북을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다. 우리 모두는 모두 다 다른 인생을 살았다. 이래서 특별한 나만의 혼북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번 자료는 분당 봉안당 홈만의 특별한 설계의 진공 유골함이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어, 그러니까 항아리 유골함 방식이 아니고 어, 고급 천연 가죽으로 책자 모양으로 특허받았다. 이번 자료 보시면 여기 이제 안치단 특허증, 진공 유골함 특허증, 혼복 특허증 이렇게 이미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자료는 분당 봉안당 홈 안의 특별한 맞춤 안치 방식, 특허받은 유품함과 유골함 수납 방식은 변색, 결로, 손상, 부패 걱정 없는 설계로 제작되었다. 이번 자료는요, 타워동 안치 방식. 이제 왼쪽에 유품함 책이 한 권, 오른쪽에는 유골함 책, 이렇게 해서 두 권이 한 세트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번 자료는 광장과 로비층의 안치 방식은 유골함이 뒤에, 유품함이 앞에 이런 방식으로 안치가 되고, 이번 자료는 유골의 변질을 막도록 설계가 되었는데 레이저 밀봉 기술로 특허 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예우는 극진하게, 추모는 한결같이. 품격 있는 모심과 섬김의 분당 봉안당 홈 큐 앤 에이. 첫 번째, 비영리 재단법인이 무엇인가요? 개인의 영리가 아닌 공익의 목적으로 설립된 법인으로 주무관청의 허가를 받아야 설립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봉안기간은 영구 안치 가능하다. 명의 이전은 일 회에 한해서 가능하다. 운영자금 관리는 신탁회사를 통해 투명하게 관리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번 자료는 보안 시스템은 삼백육십오 일 주야간 에스원 셀콤에서 백이십육 대의 감시 카메라와 함께 이렇게 보안이 유지되고 있고, 공조 방충 시스템은 네, 삼백육십오 일 유지되고 있다. 실내 봉안당이라서 좋은 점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노래가 아닙니다. 안전하게 고인을 모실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 있다. 고인을 추모하러 방문하시는 유족분에게도 편안한 공간이 된다. 이 마지막 퀘스천입니다. 재단법인의 해체 혹은 파산 시 어떻게 되나요? 재단법인 송파공원은 비영리 재단으로 해체 혹은 파산 우려가 적으며 확률상으로도 어, 낮다. 비영리 재단법인의 경우 국고에 귀속되는 방식이므로 영구 안치의 조건은 변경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준공공의 목적 성격을 띠고 있는 예, 분당 봉안당 홈 추모공원 시설은 만에 하나 아, 이상이 있더라도 주무관청인 경기도청에서 이렇게 운영을 하는데 책임을 진다. 따라서 아, 안심하고 이렇게 고인을 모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처음에 설명 이렇게 살펴본 대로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약 사십팔 년간 남서울공원묘원 그리고 분당 메모리얼 파크로 이렇게 개명이 되었고, 그 이후 최근에 예, 재단법인 송파공원 이렇게 실내 봉안당이 이렇게 새로 설립된 역사와 전통을 갖추고 있고, 여기 실내 공, 봉안당은 명실공히 대한민국 최고급 시설이라고 보시고 자부심을 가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번 설날을 맞이해서 어, 산소 이장이나 묘지 이장을 고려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올해가 윤년이기 때문에 따라서 아마 상의해 보시고, 요 가까우니까 예, 강남에서 이삼십 분대 지하철 버스로 이용이 가능한 이곳을 한번 답사를 한번 다녀오시면 네, 좋을 것 같아 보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송서울티비였습니다.